4kg 정도 오버입니다. 92까지 돼야 되기 때문에 지금 96이네요. 예. 땀 보이시죠, 땀. 지금 운동 막 끝나가지고 다 벗고 체중을 달아볼 거예요. 과연 4kg에서 시작했는데 몇 킬로일까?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힘들어. 예, 반바지 한 300 빼야 되나? 젖었으니까.
한 그 정도 빼면 될 것 같습니다.
오케이, 300 빼고. 일로 와주십시오. 여기 보여주십시오. 그러면 94kg 300 정도 되겠네요. 와, 1kg 700 빠졌다. 1kg 700. 아, 이제 내일만 고생하면 되겠다. 94.4입니다. 이제 도착했습니다.
예. 한 1kg 900.
1kg 700.
힘들어요?
<laughs> 조금이죠, 조금.
<laughs> 예.
예.
화이팅 하십시오.
예, 감사합니다.
예.
김민석 선수
아하하.
지금 밤 11시예요 지금.
예.
불청객이 왔습니다. 불청객이.
예.
좀 자야 될 시간에 지금.
아니요.
저기 통고기 같은 아 죄송합니다. 돼지고기, 아 죄송합니다. 저기 햄버거, 아 죄송합니다. 또 꼭 먹고 있네요, 저분이. 지금 아 내일 샵인데 아이고 여기 괴롭히러 왔네요. 여기 후배들이 괴롭히러 왔습니다.
형 근데 진짜 86kg 어떻게 쪘어요?
그거 어떻게 뛰었냐?
와. 지금 여기서 그러면 6kg 더 뺐은 거야?
7kg 돼.
7kg? 와.
7kg?
자, cheers.
자, 이거 한번 찍어주세요. 아, 소리 씨. 원샷을 못.
배불러. 배불러.
405바라 사우나 좀 하고 오겠습니다. 예. 저스트.
힘들어요?
힘들어. 네. 갈비탕을 먹으러 왔어요. 네. 너무 맛있다. 아. 불고기죠, 불고기죠.
짱구를 너무
네. 네, 705 갈비탕입니다. 네. 절대 같네. 아, 레슬링 선수들은 이제 귀찮을 때 이렇게 시합복을 입고 합니다. 그대로 온 거예요, 지금.